알리에서 만나는 디자인 예쁜 유리병. 일본 투명 크리스탈 아이스 주전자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유리로 제작되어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. 리뷰를 살펴보면 많은 분들이 기대 이상으로 만족했다는 의견을 남겼어요. 특히 완벽한 상태로 배송받았다는 후기가 많아서 안심할 수 있었습니다. 다만 포장에 대한 아쉬움이 있긴 했습니다. 일부 고객은 내부 고정이 부족해 파손 우려가 있다고 지적했지만 전반적으로 귀엽고 실용적인 디자인 덕분에 긍정적인 평이 많았어요. 주류를 서빙할 때 멋스럽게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귀여운 유리 디스펜서 미니 알코올 양주병입니다. 이 제품은 특히 손님용 선물이나 웨딩 decanter로 활용하기에 최적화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오십 밀리리터의 용량으로 적당히 소량을 담을 수 있어 파티나 모임에서 눈길을 끌기 좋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친환경적인 유리 재질과 아기자기한 외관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. 또한 바 세트로도 활용 가능해 다용도로 쓰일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선물용으로도 훌륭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총평하자면 이 귀여운 유리 디스펜서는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를 갖춘 제품으로 특별한 날에 더욱 빛나는 아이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다음 이벤트에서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크리스탈 와인병 세트를 소개해 드릴게요. 이 제품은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져서 사용하면서도 자연을 생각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. 유리의 투명함과 크리스탈의 고급스러움이 어우러져 어떤 테이블 세팅에도 잘 어울리네요. 특히 레드와인, 화이트와인, 막걸리 등 다양한 음료를 담을 수 있는 유용한 세트입니다. 또 아이스 와인 주전자와 쿨러가 포함되어 있어 여름철에는 더욱 유용할 것 같습니다. 고객들 사이에서도 디자인과 품질에 대한 호평이 많았고 파티나 특별한 날에 활용하기 좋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분위기 있는 와인 타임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.